자, 이백칠십 번 문제인데 오랜만에 한다 얘들아. 어, 이백칠십 번 한번 보자. 어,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요 두 점이 이렇게 있는데, 어, 그랬을 때 요 세 점의 수직선을 위에 나타냈을 때 위치가 왼쪽인 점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래. 자, 이거 보면 말이야. 자, 여기 있는 A라는 점부터 보자고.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자 얘들아. 분모가 뭐냐면 분모가 이야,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루트 이는 요 P의 좌표지. 그 다음에 루트 삼은 여기 있는 Q의 좌표야. 여기 앞에 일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해주면은 여기 있는 요 A라는 점은 P라는 점과 Q라는 점을 일 대일로 내분하는 점, 즉 뭐 되는 거야? 중점이 되겠지. 즉 피큐의 중점이 된다. 뭐 이런 얘기지. 자, 대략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알아놓고 그 다음에 점 B를 한번 살펴보자고. 점 B를 한번 살펴봤더니 얘는 분모가 지금 일 더하기 이라고 돼 있잖아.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루트 삼에 지금 일이 곱해져 있는 형태, 루트 이에 이가 곱해져 있는 형태, 즉 여기 있는 피큐를 갖다가 이렇게 삼 등분 했을 때 몇 대 몇으로 내분한 형태일까? 요렇게 일 대 이로 내분을 한 형태가 되겠지. 여기에 좌표가 뭐가 된다? 여기에 좌표가 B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C의 좌표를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자고. 얘는 삼 빼기 일의 분모야. 삼 빼기 일. 어, 요거 보면 이제 얘는 내분점이 아니라 외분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치? 자, 요렇게 삼 대 삼 빼기 일로 돼 있다라는 거는, 자, 생각해봐. 삼 대 어디? 일로 돼 있는 거잖아요. 그치? 삼 대 일. 너무 많이 간다, 내가. 어, 삼 대 일이다. 요렇게 되어 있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지. 삼 대 일로 외분하고 있는 거야. 삼 대 일로 요렇게 외분하고 있는 점의 좌표가 여기가 이렇게 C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에 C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그 다음 피큐의 뭐에 중점에 여기에 뭐가 있었어? A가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위치가 왼쪽인 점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면은 얘는 B, A의 C다. 이렇게 우리가 정답을 적어주면은 되겠다. 이런 얘기다. 자, 다음.
어, 이백칠십일 번 문제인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를 일단 한번 그려보자고. 뭐 어떻게 그리면 될까? 대충 그릴까? 뭐 쬐끄맣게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나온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너무 크게 그리면 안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이렇게 뭐 대략 이렇게 그릴게. 자, 에이비씨 이렇게 대략적으로 놓고 그 다음 비씨를 일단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D래. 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일 대 삼으로 내분했다고? 그럼 일 대 삼으로 내분했다. 그럼 여기 있는 요 점을 갖다가 우리가 D라고 놓고 일 대 삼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 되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 선분 비씨를 어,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을 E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했네. 선분 비씨를 이 대 삼으로 외분했다고? 이 대 삼이면 어디 쪽으로 가져야 돼? 이쪽으로 가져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이 대 삼이잖아? 그러면은 얘는 슉 가지고 요 정도 되나? 요 정도. 자, 여기를 갖다가 이라 그랬지? 이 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라는 점, 여기는 지금 어, 이 대 삼이다. 이렇게 된 거지, 그치? 이 대 삼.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를 갖다가 일 대 이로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F래. 여기는 뭐 한 요 정도만 가지면 되겠지? 여기 F라 그랬지? F. 자, 여기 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일 대 이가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지. 자, 그랬을 때 삼각형 에프이비의 넓이가 어, 에프이비의 넓이 <clears throat> 자, 오늘 이렇게 좀 자, 에프이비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의 몇 배냐? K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K가 뭔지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다. 이런 얘기야. 지금 뭐 거의 끝났어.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은 봐봐. 여기에 에이디를 이렇게 우리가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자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이비디의 넓이를 갖다가 우리가 쉽게 풀기 위해서 여기에 그 넓이를 S라고 한번 놔보자. 뭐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은 여기 요 옆에 있는 요 넓이는 뭐가 될까? 얘가 일 대 삼이니까 여기는 삼 에스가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연결을 좀 해볼까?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일 대 일이었잖아. 그렇지? 여기가 사 에스면 여기도 몇 에스가 돼야 돼? 사 에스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 대 삼이었으니까 이 넓이 대 요 넓이는 이 대 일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 에스야? 팔 에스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에프이비의 넓이는 몇 에스가 돼?
요거의 두 배잖아, 그치? 여기 있는 요 팔 에스의 두 배니까 십육 에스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은 에이비디의 넓이가 방금 S라 그랬고, 그 다음에 에프이비의 넓이가 십육 에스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 넓이 몇 배가 된다? 열여섯 배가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삼각형의 넓이가 높이가 똑같을 때는 밑변의 길이에 비례하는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기 S니까는 여기 삼 에스, 그 다음 요거 대 요거도 일 대 일이었으니까 여기 사 에스니까 여기도 사 에스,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녀석이 이제 팔 에스야. 자, 여기 대 여기가 지금 이 대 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십육 에스가 돼서 최종적으로 K배 몇 배다? 열여섯 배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다. 자, 이백칠십일 번 문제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 자, 다음 어, 이백칠십이 번 문제인데 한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자고. 좀 복잡하게 돼 있네. 어, 세 꼭지점의 좌표가 A가 지금 쓸까? 영 콤마 삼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B의 좌표 B 여기 있지? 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구다 이렇게 돼 있고, C의 좌표가 뭐 사 콤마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 요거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그림과 같이 에이씨랑 에이디가 같게 이렇게 잡았대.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말이야, 뭐 이 길이가 뭐 우리가 피타고라스로 구해버리면은 여기 길이가 오야, 그지? 그럼 여기도 뭐가 돼? 길이가 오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자, 이렇게 잡았대. 어, 그랬을 때, 음, 선분 에이, A를 지나면서 선분 디씨와 요거를 지나면서 디씨와 평행한 직선이 선분 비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뭐 P라고 할 때, 이때 점 P의 좌표, 요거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네. 점 P의 좌표를 갖다가 우리가 A, B라고 이렇게 놓자고. 자, 그 다음에, 어, 에이비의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 에이비의 길이는 오의 제곱에 루트 에이비 오의 제곱에 더하기 십이의 제곱 이렇게 되네. 십삼이 되겠지, 그치? 루트 백육십구니까 십삼이야. 자, 그러면 여기가 십삼이라면 여기는 이제 뭐 팔이 되겠지, 그치? 자, 얘들아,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뭐야? 닮음인데, 여기 있는 요 삼각형과 여기 있는 큰 삼각형이 닮음이잖아, 그치? 닮음이면은 대응하는 변들의 닮음비가 성립해야 되지. 그럼 얘 팔 대 오잖아. 그럼 얘도 팔 대 오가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가 팔 대 오가 이렇게 돼야 된다. 즉, 점 C는 B, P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다? 팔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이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럼 구해봅시다. 자, 점 C가, 그러니까는 점 C가 사 콤마 영이었는데 점 C가 점 비피를 팔 대 오로 내분한 점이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은 밑에는 뭐 돼? 팔 더하기 오니까 십삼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어, I'm sorry. 맞지, 맞지? 어, 십삼. 분의 지금 에이비를 구하는 문제인데 내분점의 좌표니까 크로스 곱하는 거니까 여기 팔 에이에 더하기 쭉쭉 곱하면 오랑 마이너스 오랑 곱하면 여기 마이너스 이십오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 자, 괄호 그냥 쓰지 말까? 어, 마이너스에 이십오다 이렇게 되겠고, 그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삼 분의 팔 비에 마이너스 아니네, 영, 영이네, 그지? 여긴 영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뭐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녀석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요 녀석이 지금 사가 이렇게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유, 내가 잘못했다. 어, 얘들아. 여기 요걸 잘못했네. 십삼 분의 탁, 착착 팔 비, 그 다음에 착착이니까 마이너스 사십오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는 게 맞겠다. 자, 그럼 요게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녀석이 뭐가 되는 거야? 요 녀석이 영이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얘기다. 자, 요것만 봐도 사실은 답이 나와. 왜냐면 B가 뭐가 나와? 그럼 팔분의 사십오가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요것도 그냥, 그냥 풀어보자고. 자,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는 곱하면 오십이가 되겠고, 그럼 팔 에이는 칠십칠이 되나? 양변을 팔로 나누면 A는 팔분의 칠십칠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A의, A는 팔분의 칠십칠, B는 팔분의 사십오. 자, 그래서 P의 좌표는 뭐가 된다? 정답은 오 번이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야. 어, 그냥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은 닮음을 이용해서 닮음비 팔 대 오니까 요것도 팔 대 오다를 이용해서 내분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답을 구해주면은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다. 이런 얘기야. <clears throat> 다음 거 봅시다. 자, 세 점 저게 있는데, 어, 좌표 평면에다가 우리가 한번 그려보자고. 자, 이렇게 되어 있어. 영 콤마 영 원점, 그 다음 영 콤마 육 대충 여기 찍고 A. 자, 그 다음에 사 콤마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대략적으로 뭐 한 요 정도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요 삼각형이 있는데 오에이비라는 요와 같은 삼각형이 있대. 자, 이렇게 있는데 어, 오에이비에서 각 A의 외곽의 이등분선과, 야, 이거 그리려면 좀 이어줘야 되는데, 왜냐면 외곽을 표현해야 되니까 외곽을 이등분했다고 대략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오비의 연장선이 또 있어야 돼. 음, 자, 오비의 연장선. 와, 크게 그려지네. 자, 이렇게 되겠지? 만나는 요점. 요걸 갖다가 우리가 D, A, B라고 이렇게 놨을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가 나왔네. 자, 여기서 힌트는 뭐냐면은 외곽에 이렇게 이등분선이다. 이런 거 있잖아. 자, 얘들아, 이거 지금 뭔지 배운 거냐면 중학교 때 우리가 했던 거다. 했던 거 개념. 요것 좀 한번 하자고. 두 가지가 있었지. 첫 번째 뭐냐면 내각의 이등분선이 주어졌을 때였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각이 이등분이 됐을 때 요 길이가 A 대 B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뭐 대 뭐가 또 A 대 B였냐면은 여기 요 길이 대 요 길이의 B가 A 대 B였다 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해둬야겠다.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었냐면은 외곽도 있어. 슉. 자, 외곽의 이등분선 쫙 이렇게 해서 요거 요거 만났을 때 외곽은 얘들아 뭐 기호 같은 걸로 외우지 말고 그림으로 우리가 그림으로 외워주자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외곽의 이등분선일 때 뭐가 성립했냐면 요 길이 대 요 길이의 비는, 아, 좀 헷갈리나? 색깔이 좀 다를까? 똑같으면 헷갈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뭐 대 뭐랑 똑같냐면은 요 길이 대 요 길이랑 똑같다 라는 공식이 있었다. 이런 얘기다. 자, 이게 지금 어, 보기에는 좀 내가 요 외, 외곽의 이등분을 살짝 잘못해서 그렇지 사실은 요거 성립한다. 자, 그래서 요거 대 요거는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성립한다. 이런 얘기야. 자, 요 두 가지는 얘들아 반드시 기억을 해둬야 된다. 자, 마찬가지로 요 개념을 우리가 잘 활용한다라고 치면은 외곽의 이등분선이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 대 요 길이는 어떤 길이 대? 이 전체의 길이 대 요 길이랑 똑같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요거 대 요거. 요 길이 요 길이만 구하면 되겠지? 자, 요 길이는 뭐 당연히 A가 영 콤마 육이었으니까 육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영 콤마 육이고 여기가 지금 뭐였지? 사 콤마 삼이었잖아. 그럼 우리가 잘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주면은 여기 길이는 아마 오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요 길이 대 여기 있는 요 길이가 뭐라는 얘기야? 육 대 오가 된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 대 여기 대 여기는 뭐가 돼? 일 대 오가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영, 영하고 A, B를 갖다가 일 대 오로 내분한 점이 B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구해보자고. 자, 일 플러스의 오분의 크로스에서 곱해주면 되지. 자, A 되겠고, 여기는 뭐 다 영이지. 영, 영이니까. 그 다음 여기도 일 플러스의 오분의 B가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되고, 여기 좌표가 뭐가 된다고? 여기 사가 되는 거고, 여기 이 녀석은 삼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자, 그래서 A는 뭐가 돼? A는 이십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B는 뭐가 될까? 열여덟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이거에서 이거 빼면 답이지 뭐, 그치? 자, 그래서 A 빼기 B의 값이 뭡니까? 얘는 답이 육이다. 이런 얘기야. 자, 어, 개념 요 일 번, 이 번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는 반드시 얘들아 기억을 해둘 수 있도록 하자.